안녕하세요. <laughs>
난이도가 조금 더 요번엔 약간 미시적으로 들어 클라이막스 질문을 좀 드려요.
그런 질문 안 하기로 했잖아요. <laughs> 어, 시즌 원하고 많이 다르네요.
아, 그렇죠.
세 분이 하나를 불러놓고 탈탈 터는.
상당히 가벼운, 예, 예, 예. 안녕하십니까. 시즌투로 새롭게 인사드립니다. 쩐썰의 오건영의 오건영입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세트도 새롭게 좀 단장을 했고요. 그리고 멤버도 새롭게 좀 보강을 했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쩐썰의 고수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고수를 모실까 사실 이 시즌투 첫 방송이라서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요. 지난해 참 많은 분들을 모셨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반응이 좋았고요. 새롭게 시작하는 만큼 경제 유튜브 쪽에서 가장 많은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 그런 분을 모셨습니다. 사실 별도로 소개가 <laughs> 필요가 없는 분이죠. 네, 저희 삼프로티비의 김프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보면은 된다 안 된다에 대한 판단이 굉장히 빨리 와요. 컨텐츠가 좋지 않으면 오래 못 갑니다. 근데 신한은행 분들과 함께 공부하시면서 반갑습니다. 신한은행원 여러분. <laughs> 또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네요. 은행원 출신은 아니지만 금융인으로 한 이십 년 지냈죠. 구십이 년도에 증권업계에 들어와서 임원과 계열사 사장까지 하고 retire를 해서 오 년 전에 삼프로티비를 만들고 또 회사를 창업해서 여러 가지 일로 <laughs> 여러분 자주 뵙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바로 이제 첫 번째 질문부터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시즌 원하고 많이 다르네요.
아, 그렇죠. 시즌 원보다는 좀 더 난이도가 높아야죠.
오늘 와보니까 이제 조직이 커져가지고 <laughs> 다양한, 보니까 이게 삼 프로 카피하셨네요.
아, 네네.
세 분이, 세 분이 하나를 불러놓고 탈탈 터는, 탈탈 터는 그 컨셉이신데.
아, 아, 상, 상당히 가벼운, 예, 예, 예. 그 컨셉입니다. 예, 예.
<laughs>
사실 이제 삼프로티비라는 플랫폼 자체가 그 유튜브에서는 하나의 신화 같은 그런, <laughs> 아, 그런 케이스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아유, 신화는요. <laughs>
좋은 플랫폼이라는 게 과연 무엇일지 컨텐츠 관점에서 거기에 대해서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글쎄요, 뭐 제가 생각하는 좋은 플랫폼은 두 가지입니다.
네.
하나는 다양해야 됩니다.
음.
한 가지의 주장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는 거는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설득력이 있고 현실적인 도움이 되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글쎄요, 중장기적으로 오히려 재테크에 굉장히 폐해가 되는 것들을 제가 많이 봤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퀄리티 있는 다양한 얘기들을 컨텐츠 소비자들에게 주고 본인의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여유를 줘야 되거든요.
네네. 네네.
다양함과 동시에 지속적으로 해야 됩니다.
음, 음.
어떤 경우는 아주 강렬하지만 짧게 딱 끝나고 그냥 없어져 버리거든요. 그거는 사실은 콘텐츠 소비자들에게 좋은 영향을 지속적으로 주기가 좀 어렵거든요.
네.
그래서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가, 그리고 그 안에 다양한 시각과 다양한 지혜를 담아낼 수 있는가. 은행에서 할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에, 쩐썰의 오건영은 시즌 투뿐만 아니라 시즌 이십, 시즌 이백까지 가셔서 제목은 오건영이지만 한 삼십 년 있다는 오건영 부장이 하실 수는 없을 테니까 <laughs> 제이, 제삼의 오건영을 계속 만들어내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삼십 년도 아니죠. 삼 년도 아니죠. <laughs> 아, 네네. 지금 다양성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아, 제가 최근에 삼프로TV 보면서 좀 느끼는 게 예전에는 이 경제티비다라는 그 이미지가 되게 강했는데 요즘은 정말 다양한 주제의 각 분야의 프로들이 정말 많이 나오세요.
네.
인도에 관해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고 교육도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경제 유튜브다 라는 아이덴티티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런 시도를 하기가 상당히 어렵지 않습니까?
네. 예. 네. 예.
그때 아, 이건 아이덴티티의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이런 고민은 혹시 안 해보셨나요?
어, 경제 콘텐츠로 시작을 했는데 반응이 매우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른바 얘기하는 경제성을 갖기가 어려웠어요.
음,
그 원인을 제가 분석을 해봤거든요. 효용성, 정보성, 흥미성 이런 것들이 변수가 아니고 그걸 만드는 사람과 소비하는 사람, 또 소비하는 사람들끼리의 동질감이 매우 중요하다.
어,
그런 것들을 굉장히 강화하는 채널이 오래 살아남고 어. 또 좋은 호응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신한이 지향해야 되는 고객분들과의 동질성 이런 것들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스마트함이라고 봐요.
음,
신한은행은 고객들을 스마트하게 하는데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제가 듣기에도 뭐 올해 신한은행에서도 새로운 교육의 원년으로 생각하시고 굉장히 큰 변화가 있으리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중요하다. 네네. 네, 그렇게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좋은 플랫폼이 있으면은 그렇지 않은 플랫폼이 반대편에 분명히 존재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이상한 플랫폼이다 이렇게 정의하려는 것들보다는 요즘 플랫폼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을 했고 이게 조회수 경쟁을 하다 보니 그런 것 같은데 굉장히 자극적으로 나오는 경우들이 있고 이런 것들이 만들어낼 수 있는 굉장히 큰 부작용들도 존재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음. 네. 맞습니다.
그런 부작용을 실제로 느끼시는지 삼프로티비라든지 아니면 저희처럼 공공의 이제 은행에 있는 관점에서 유튜브가 어떤 식으로 좀 행동해 나가는 게 좋을지 그 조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조금 길게 봐야 된다는 겁니다.
음.
은행에서 평가의 잣대는 항상 순위와 점유율이죠.
네.
평가표 제가 많이 봤거든요.
아, 네.
<laughs> A본부, B본부, 뭐 A 지역, B 지역.
아,
네.
전 삼프로티비를 시작하고 나서 우리 제작진에게 야, 우리 업계 몇이야? 우리 점유율은 어떻게 됐어? 단 한 번도 물어보거나 관심이 있었던 적이 없습니다.
음.
좋은 방향성, right direction을 가지면 발전하게 돼 있는 거고요. 이것을 단기간에 많이 평가해서 조회수가 이게 지난주보다는 하락했고 뭐 너무 이런 데 집착하면 본말이 전도될 수가 있거든요.
아, 네. 네네, 맞아요. 예.
그래서 뭐 오건영 부장께서는 이제 두 분을 스트레스 주실 수도 있지만
<laughs>
절대 아닙니다. <laughs>
<laughs> 은행 전체 은행의 차원에서는 호흡을 좀 길게 하시면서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저기 이제 플랫폼 말씀을 좀 한참 드렸었는데 삼프로티비를 하시면서 가장 보람됐었던 순간 한 가지만 꼽으시면 언제였을까요?
네. 예. 어, 뭐 여러 가지 에, 장면들이 떠오르는데요. 에, 가장 기본적인 거는 좋은 컨텐츠를 가진 분들을 세상에 알릴 때죠.
음.
뭐 오건영 부장도 마찬가지고 삼프로티비를 통해서 세상에 알려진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네.
세상에 좋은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들을 저희 채널을 통해서나 아니면 다른 채널을 통해서 진행되어지고 그 영향으로 청취자들, 시청자들, 또 투자자들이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볼 때 가장 흐뭇하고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면 사십 대, 오십 대 아저씨들만 한 삼백만 명 투자하던 시대가 아니잖아요, 이제.
그렇죠. 네.
지금은 전 연령대 남녀노소 불문하고 천사오백만 명의 투자자가 있는 시대거든요.
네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정책을 하는 분들, 또 법을 만드는 분들 의식할 수밖에 없죠.
네.
그래서 그 힘으로 좋은 여론을 만들면 우리 자본시장이 바뀌고 금융시장이 바뀌고 그리고 우리 경제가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는, 결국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없앨 수 있는 단초를 거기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일을 하거든요.
어. 어, 네네.
아, 정말 컨텐츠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라는 그런 가능성을 볼 때 조금 보람을 느낍니다.
네. 아, 네. 어, 저는 오늘 이제 그 시즌 투 시작을 하면서 좀 여러 가지 좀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고객분들의 그 세대가 은행과 함께 성장하는 저희가 제공하는 콘텐츠가 그 방향으로 가야 결국에는 거시적인 성공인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지 않겠는가.
네. 네.
아, 저는 이제 그렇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와닿는 그런 포인트가 아니었나 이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아, 나도 저 장사나 할 걸. 너무 매력적인 거거든요. 너 사업하지 말고 사업하더라도 절대 동업을 하지 말라고. 물려서 그런 거지 뭐 이렇게 생각. 코리아 디스카운트의 본질은 가장 쉬운 방법은 입니다.
아.